하나님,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합니다. 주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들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하여 주님 앞에 귀한 예물로 올려드리오니 주님이 예물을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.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 다 주님이 주신 것이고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10의 1조 헌금을 올려드립니다. 범사에 너무나 감사하여서 감사헌금과 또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하여서 주일 예배 헌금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, 이 예물과 함께 우리의 삶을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. 예물을 드리는 것으로 끝나지 말게 하시고 우리들의 삶과 전 인생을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는 복된 우리 고등부 공동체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